그치? 오! 지연아, 소리 되게 좋다. 그지?
네.
고음이 나잖아.
네.
들려?
네.
그래, 고음이 나잖아. 그렇게 쓰는 거야, 고음을. 계속 한번 해볼래? 저기도 부음 내면 돼. 시작. 그렇지, 올라가. 계속 올라가. 그렇지, 브라보. 올라가. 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립버블 하니까 신기하지?
네.
립버블 하니까 다 되지?
네.
더 자신감 생기지 않아?
네.
그래. 그리고 너 좀 닭살스럽겠지만, 자, 해봐. 그래. 그냥 우 이렇게. 음, 음, 안녕하세요.
음, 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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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연입니다.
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원래 그거야. 그게 여자애들 목소리야, 지연아. 그, 너 근데 이거 우습게 생각하지 마라. 말하는 거 자체도 목소리 톤이 이렇게 높아지면 사람이 되게 밝게 보이고, 네가 지금 화사해 보인다니까? 그거 아니 너? 그거 드라마 보면 씨지로 <laughs> 컴퓨터 그래픽으로 막 뭐 채우잖아. 네 뒤에서 꽃이 보인다니까. 어, 진짜 예뻐 보여. 그러니까 예쁜 목소리를 내고 어, 너의 성별에 합당한 목소리를 딱 내면 이미지가 달라진다니까, 지연아. 둘, 셋, 넷. 다시 한번 셋, 넷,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할 때 하나, 둘. 어, 한 번 다시 해볼까? 어, 립버블 아직 익숙하지 않지? 립버블 연습 많이 해. 커튼 보고. 응? 커튼에 니 침 영역 표시 쫙 하란 말이야. 다음 한번. 하나, 둘, 셋, 넷. One, two. 바라는 대로 말하는 대로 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어, 또 무슨 소리야? 그렇지, 그거. 그 소리야. 알겠어.
네.
오케이. 우리 맘먹은 대로 여기로 가볼까? 자, 하나, 둘 하고 나와. 하나, 둘. 맘먹은 대로 어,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아이고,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 더 해볼게. 지연아, 한 번 더 해볼게. 잘 기억해.
네.
그 소리 잘 기억해야 돼. 우리 맘먹은 대로 여기 해볼까? 하나, 둘 하고 나오는 거야. 하나, 둘. 브라보. 그렇지.